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기출테마 수업 이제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 기출테마는 어, 우리 공무원 시험에 기존의 기출문제들을 가지고 실전을 대비하는 어, 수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출제 기조가 전환되면서 기존의 문제들 물론 활용되어서 다 나오겠지만 또 기존의 문제 중에 우리가 추려내야 될 것들도 있고 조금 더 새로운 방향으로 접근해야 될 것들도 있어서 올해는 기출 문제집을 따로 출간하지 않고요. 여러분 자료실에 주마다 제가 추려놓은 문제들을 해설과 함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일 주차 여러분들 자료 보고 풀어두셨을 텐데요. 자, 언어 일반론 그리고 음운 파트, 문법 파트의 문제들인데 이 파트는 여러분 뭐 암기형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암기해 두셔야 혹시 문제가 나왔을 때 뭐 설명형 문제라도 되게 빨리 풀 수 있거든요. 우리는 무조건 풀 수 있다 없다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얼마나 빨리 정확하게 푸느냐, 이 빠른 게 중요해요. 여러분 알다시피 백, 백 분의 백 문제인데 마킹까지 하려면 사실 한 문제에 일 분이 채 걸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기조가 전환되면서 논리 퀴즈도 추가되고 그 다음에 추론 문제라든지 이런 독해 문제가 훨씬 더 많아졌어. 문법은 한두 개 정도 물어보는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그 한두 개를 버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법은 웬만하면 암기형 문제를 내지 않는다고 해도 어느 정도 선에서 설명형을 빨리 풀 수 있는 기본기는 암기를 해두는 게 맞다. 그래서 제가 수업 때 단견의 합격 이론 수업도 그런 방향으로 문법을 좀 진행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에서도 여러분이 좀 빠른 풀이를 여러분이 습득할 수 있도록 암기형의 문제들도 같이 넣어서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런 문제 안 나올 텐데 하지 마시고요. 아, 선생님이 문법은 외운, 이 정도는 외워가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다고 해서 추려주신 거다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일 주차 언어 일반론하고 음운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먼저 언어의 특성, 언어 일반론에 관련된 거 해볼게요. 자, 이게 이제 대표 유형은 어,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시면, 자, 보기 일의 사례와 보기 이의 어, 기역부터 리을까지 언어 특성이 잘못 짝지어진 것이라고 했거든요. 이제 가를 보시면 방송은 석방에서 보도로 의미가 변하였다. 자, 방송이란 단어의 의미 변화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의미 변화하면은 여러분 알다시피 언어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건 역사성이죠. 자, 두 번째, 나는요. 밥이라는 의미의 말소리 밥을 내 마음대로 법으로 바꾸면 다른 사람들은 밥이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없다. 자, 개인이 맘대로 언어를 바꾸면 안 된다라는 걸 지금 핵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개인이 맘대로 바꿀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바꿀 수 없다. 아닐불자에 바꿀 역자를 써서 불역성이라고 하고요. 개인이 못 바꾸는 불역.
바꿀 수 없는 성질, 이것은 무엇이다? 바로 사회성을 뜻하는 말이죠. 즉 사회적 약속, 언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약속이므로 약속을 개인이 맘대로 파기할 수 없다. 사회성하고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는요. 종이가 찢어졌어 라는 말을 배운 아이는 책이 찢어졌어 라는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낸다 라고 했는데, 자, 문장을 새롭게 만든다고 했어요. 새로운 문장을 만든다, 창조해낸다. 그죠? 창조성 혹은 또 비슷하게 개방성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오늘이라는 의미를 가진 말을 한국어에서는 오늘, 영어에선 today. 자, 같은 의미인데 나라마다 발음이 다르다. 이거 외국어나 사투리에 관련된 거다. 자의성 관련이라고 배웠죠? 자, 이렇게 언어의 특성은 우리가 어차피 많아야 여덟 개, 무슨 성 무슨 성 해봤자 여덟 개니까 그 여덟 개의 핵심 키워드 정도. 예를 들어 약속, 사회적 약속, 개인이 못 바꿈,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역사성, 사회성 이런 거 정도는 단순 암기니까 이거는 설명형 문제가 나와도 빨리 풀 수 있도록 하라고 했었죠? 네, 그러면 지금 어, 가는 역사성, 그죠? 그러면 니은하고 통해야 되고요. 가, 니은 맞고요. 그 다음에 나는 사회성, 사회성은 리을이죠. 그래서 나는 리을하고 연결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는 창조성, 개방성, 그죠? 디귿하고 다가 연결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라는 자의성인데요. 여기 지금 자의성이란 말 자체가 없죠? 그래서 라하고 규칙성은 틀렸습니다. 답은 사 번이라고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사 문제. 지금 우리가 본 언어의 특성과 관련된 파트의 비슷한 문제들 조금 더 연습하시라고 같이 드린 겁니다. 자, 보시면요. 자, 아래아가 국어에서 더 이상 사용되지 않고 물이 현대국어에서 물로, 원래는 물이었는데 물로 형태가 바뀌었으며, 어리다라는 단어는 어리석다로 쓰이다가 현대국어에 와서 나이가 어리다, 나이가 적다의 뜻으로 바뀌어 쓰이는 것 등에서 알 수 있듯이, 자, 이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가 핵심이죠. 자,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라는 걸 핵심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차피 우리는 독해력이 중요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핵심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추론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지금 계속 다 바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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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다, 달라졌다, 달라졌다가 핵심이니까, 아, 이 문제에서는 사례를 보여주면서 달라진 거, 언어가 바뀌고 달라지는 거에 대한 걸 이야기하고 싶구나. 그럼 언어가 바뀌고 달라진다는 것은 언어의 변화, 역사성하고 관련이 있지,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라고 하셔야 되겠죠?